무늬가 반성 무늬가 있는데 아주 멋진 난인 같습니다. 오늘도 하나 멋진 거 하나 발견한 것 같네요. 한번 보실까요? 여기 보시면요, 약간 이제 반성이 보이시죠? 잎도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반이 보이죠? 근데 지금 많이 소멸된 것 같아요. 이쪽에 보시면 보이시죠? 저 녀석 보시면 보이시죠? 지금으로 봐서는 단엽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단엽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좋은 그런, 그런 난인 같아요. 무늬가 아주 잘 들었습니다. 지금 이거 잘 지금 표현이 잘 안 되는데, 원래 이제 단엽 개체들이 라사지하고 혼재 있으면은 무늬가 이렇게 표출이 금방 안 되죠. 이제 이 녀석도 그런 개체인 것 같아요. 보니까 완전히 뭐 라사지라고 볼 수는 없는데 입장도 완전히 후육질 해가지고 보시면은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 녀석도 보시면요, 이 끝이 움팍져 가지고 아주 보십시오. 아주 기가 막히게 생겼죠, 이 끝이. 근데 지금 이곳이 이 녀석이 어미 쪽인데 이게 지금 발전해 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아주 좋습니다. 끝을 더 확대해 갖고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잘 오가져 있죠. 라사지도 보이시죠? 지금 보니까요, 지금 삼반하고 같이 혼재되어 있는 그런 것 같아요. 밑에 보시면요, 반성이 보이시죠? 이렇게요. 보이시죠? 야, 밑에 지금 떡잎도 일려 봐 보십시오. 원박지 하는 거예요. 이 길이도 아주 참 좋습니다. 이 녀석이 지금 무늬가 잘, 잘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요, 바늘로 지금 안으로 들어가 있는데 햇볕 때문에 지금 제대로 지금 표현이 잘 안 되는데 보시면 보이시죠? 아이고, 잘 안 보인다. 이렇게 보이시죠? 잘 보이시죠? 이제 이야, 오늘 진짜 멋진 거 했네요. 잎이 뭐 광엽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아주 좋습니다. 멋지게 생겼죠. 아주 이거는 이제 발전이 제가 볼 때는 아주 상당한 발전이 있을 것 같아요. 계속 발전해 나왔는데 지금 원미축들은 이렇게 약간 이렇게 쳐져 있거든요. 근데 이 녀석은 보니까 거의 자세가 나오죠. 잎 끝을 보시면 끝이 아주 온팍져 가지고 멋지게 생겼죠. 옆에 있는 녀석들은 특별하게 다른 건 아닌데 아주 지금 발전 가능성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이 무늬만 제대로 잘 가지고 나온다 그러면 다음에 아주 멋진 난으로 나올 것 같아요. 엽성이 아주 좋은, 지금 보시면은 호줄이 들어가 있죠. 아주 멋집니다. 지금 햇볕이 가려가지고 지금 햇볕 때문에 지금 반사가 돼가지고 제대로 지금 무늬가 안 나타나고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지금 가운데 쪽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냥 반성으로 지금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끝을 이렇게 보시면은 끝이 온팍져 가지고 보이시죠? 무광이 지금 아주 말 그대로 발전이 아주 잘 되어 있거든요.
아주 좋네요. 아, 근데 홀이나 홀이 그러지 않아요. 홀이 아주 좋네요.
호대는 그런 것 같고,
아, 근데 진짜 낫다 그죠?
여기 보니까 요 지하경에서 시작했구만요. 지하경에서 시작했는데 한 세 촉 정도 되구만요. 세 촉 정도 되는데 지금 올해가 지금 여기 올해 잘 발전되고 나왔구만요. 여기 보시면은 차근차근 발전된 거 보시면 아시겠죠? 여기 보시면요, 무늬를 다시 한번 볼까요? 관성으로 무늬가 보이시죠? 가운데로. 야, 잎이 진짜 기가 막히게 좋네요. 지하경으로 시작해가지고 내년에 신화가 아주 기가 막히게 나오겠네요. 지금 요 반성으로 잘 들어갔어요. 아, 오늘은 지금 상당히 빨리 발견돼 가지고 <laughs> 오늘 아침에 이른 시간이라 또 이제 여기 판 자리는 원상복귀 시켜놓고, 그리고 또 이제 어 즐거운 마음으로 한번 돌아다녀 봐야겠습니다. 야, 오늘 너무 빨리 만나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또 오후 기대를 하면서 오전 이제 열한 시도 안 됐으니까 한번 이렇게 쭉 이렇게 옆산으로 이렇게 좀 돌 계획인데 이렇게 해서 한번 음, 돌아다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채란 해가지고 어, 집에 와서 이제 에, 한번 이렇게 다시 한번 무늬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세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예, 보다 보니까 산에서 못 봤던 그런 호선들이 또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정밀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지금 지하경에서 나온 건 확실히 맞고, 그 다음에 음, 세촉인 건 맞거든요. 토끼촉은 아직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지금 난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아주 건강하면서 발전해가는 그런 어, 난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하나씩 입장을 어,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세척하다 보니까 호선도 들어있고 그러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상당히 난들이 겹쳐 있어 가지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지금 호선도 보이죠. 이걸 한번 정밀하게 한번 더 뒷장으로 해가지고 뒤쪽을 해가지고 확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찍어 볼게요. 이렇게 보니까 아주 잘 보이죠. 아, 산에서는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였는데 세척하고 보니까 아주 기가 막히게 들어갔잖아요. 집에 와갖고 지금 위에 불빛을 비춰놓고 보니까 잎, 잎 뒤쪽에서 보이거든요. 호, 호선이 제대로 보이죠? 산에서는 이렇게 이 선들이 긴가민가 있었는데 집에 와서 세척해가 보니까 확실하게 보이네요. 그러죠? 야, 잘 먹었다. 산에서는 사실 이 선까지는 봐지는, 보지는 못했고 이 반성 호만 봤었는데 잘, 잘 들어가있죠. 지금 이게 이제 속잎장이거든요. 속잎장에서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야, 멋지다. 한번 기대를, 내년 신화를 한번 기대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오늘 그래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